자, 그리고 틱톡에게 희생당한 노동요 24곡. 틱톡 노래 아닙니다. 자, 틱톡에 불만이 많은 사람들이 많죠. 인드라 역시 틱톡을 인드라 PC나 휴대폰에서 삭제시켰습니다. 틱톡을 통해서 찡꽁이 정보 데이터를 가져간다, 이런 얘기가 있기도 하고, 그런 음모론을 믿지 않더라도 하여튼 간에 의심스러운 게 틱톡이죠. 그래서 인드라는 틱톡을 앱을 삭제하고 PC나 폰에서 삭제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틱톡에서 금지당한 노래들, 팝송들 뭐 이런 제목으로 나왔는데, 오늘 인드라가 이 노래들을 들어보니까 좋더라고요. 팝송들이 인드라 취향에 맞습니다. 뭐 안 맞는 분도 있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저장해서 꾸준히 들으시기 바랍니다. 전 제 취향에 맞아요, 이 노래. 그래서 출퇴근할 때, 운전할 때 당분간 이 노래를 듣기로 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한반도 통일 최악 맹꽁이 시진핑 파쇼의 대북 진짜 속셈은 무엇인가? 그래서 우리 그랜트 뉴셈, 예. 이거 좋아요, 이 방송. 예. 앞으로 동북아 중심에서 비즈니스를 다룬다. 그래서 중국 공산당과의 거래, 테슬라 자신감인가 자만심인가? 예, 인드라는 분명히 얘기하지만 부정선거와 관련돼서 그랜트 뉴셈 지지하고, 예, 그랜트 뉴셈은 공화당 성향이죠. 그리고 그랜트 뉴셈은 인드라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트럼프 지분이 아닙니다. 예, 저는 그랜트 뉴셈을 좋아합니다. 이 점을 분명히 얘기하고, 테슬라가 이 일론 머스크가 좀 더 생각을 해보기를 바란다고 인드라는 이야기하고 싶고요. 테슬라의 전망을 인드라 장기 하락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도 근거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국유본이 전기차는 중국에 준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테슬라, 이 일론 머스크도 전기차 전망에 대해서 많이 자신감을 잃어버린 것 같아요. 어쨌든 일론 머스크는 그 스타링크 위성과 스페이스X를 위한 종잣돈 마련에 위해서 테슬라를 이용하고 있다라는 쪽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어쨌든 저는 일론 머스크 좋아합니다. 그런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어쨌든 그랜트 뉴셈 지지한다. 예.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JP모건, 요거에 대해서는 지난 방송에서도 그렇듯이 JP모건이나 블랙록은 돈이 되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요. 예, 이 제3대 투자은행과 블랙록은 시진핑이, 예, 공산파쇼가, 예, 시진핑을 누가 임명했어요? 국기원이 임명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무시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예, 한국이 아니에요. 이런 거는. 예, 그냥 받아들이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는, 예, 시진핑이 지금 국유본과 맞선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국유본의 하위, 예, 구본 귀족 한 분파다. 중국 공산당 일루미나티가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만약에 JP모건이나 블랙록의 요구 수준을 시진핑이 거부하면 어떻게 되죠? 위안화가 엄청나게 흔들립니다. 제가 강조했어요. 위안화는 국제통화입니다. 기축통화예요. 네. 달러가 최고위급의 기축통화고 그 외에 위안화, 엔화, 예, 유로와 파운드와 이 다섯 가지가 지금 전 세계 통화를, 예, 움직이고 있고 거기에 암호화폐가 조금 비중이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안화가 국제통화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것은 국유본이 신용을 주고 있기 때문이죠. 만약에 국유본이 위안화에 대해서 신용을 주지 않는다면, 예, 엄청난 파국 사태가 터지는 겁니다. 예, 그런 면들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고, 무엇보다 인드라가 구본론 관점에서 중국 공산당의 인민은행의 이 위안화 담당 애들은 대부분 미국 유학 갔다 온, 예, 구본 귀족들입니다. 예, 지금 중국 위안화 담당자는 시진핑 임명하는 게 아니에요. 국유본이 임명합니다. 한국은행장을 국유본이 임명하지 문좀비가 임명하는 거 아닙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중국 위안화, 예, 시진핑이 맘대로 못하는 겁니다. 그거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예, 그러니까 중국 위안화가 지금처럼 어느 정도 안정적일 수 있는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 예정된 거다라고 할 수 있고요. 예, 일본과의 비교, 예, 여러 가지 이렇게 하셨는데, 예, 인드라가 명확하게 얘기를 할게요. 예, 이거는 노태우 정부 때라고 인드라가 얘기를 했잖아요. 노태우 때도 흑자였잖아요. 예, 속을 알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일본과 독일 때는 어떠한 특징이 있었냐면 플라자 합의가 1986년에 있었고 그 이후에 독일이 통일됐고, 그쵸? 예, 일본이 또 이렇게 뭐 했었잖아요. 이런 이벤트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자면 지금 역시도 예, 어떤 국제 질서의 이벤트가 있는 겁니다. 그게 2025년에 인드라가 얘기하는 통일 한반도를 의미하는지 모르겠지만은 예, 어떤 그러한 큰 그림 속에서 일어나는 거지, 지금 이 JP모건의 이 금융 진출을 가지고 당장에 이게 시진핑 항복하네 마네 이렇게 단순하게 받아들일 게 못 된다는 거죠. 예. 5년 10년을 내다보고 하는 그림이어서 시진핑도 이게 뭔지 모르는 거고요. 예. 시진핑이 이런 잘 몰라요, 얘가. 예. 시진핑이 경제 금융에 대해서 뭘 합니까, 얘가. 몰라요. 무식하잖아. 시진핑이 뭘 합니까? 무식해요. 예. 이런 걸 알면 시진핑 공산당을 인드라가 격을 높여 평가하지. 이런 건 국기원이 다 알아서 하는 거예요, 금융은. 예. 그래서 시진핑이 항복하냐만 할 필요가 없어요. 시진핑은 국기원이 임명한 애야. 그리고 내년부터는 얘가, 예? 국기원이 임명한 것은 올해까지인데 내년에도 시진핑이 권력을 잡겠다. 이런 거는 국기원의 의지를 넘어선 겁니다. 국기원은 시진핑에게 권력을 올해까지 허락했어요. 내년부터는 시진핑이 마음대로 집권하는 겁니다. 그걸 이해하시면 되고, 시진핑이 항복하네 마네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인드라 강조하지만은 당시 브레즈네프 소련 때도 그렇고, 예, 요런 지금 현재 국면은, 예, 별로 쉽사리 판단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월가와 시진핑이 또 이렇게 화합하네, 잘 지내네, 이렇게 또 생각할 필요도 없고, 예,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자유파시어들은 이걸 갖고 뭐라고 막 얘기하는데, 예, 전혀 신경 쓰지 마세요. 예, 딱 이거 한 5년 뒤면 이게 이제 윤곽이 잡혀. 지금은 국유원 말고 아무도 모르지. 그냥 인드라는 과거 데이터로 봤을 때 이건 국유원의 떡밥이다. 이렇게 볼 따름이지 인드라도 자세히는 몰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당장에 시진핑에게 뭐가 항복하네 마네, 아니면은 월가가 항복했네. 그런 둘 다 아니에요. 네, 결론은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내년부터 문제다. 책베이커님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내년부터는 권한이 없어. 국무원의 의지를 벗어난 거예요. 딱 10년짜리로 중국은 중국 주석을 국기원이 인정했단 말이에요. 올해까지가 딱 10년 임기 끝이에요. 내년부터는 국무원 의지를 벗어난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고, 그리고 시진핑은 경제 금융에 대해서 무식한 놈이다. 예. 아무것도 모른다. 그럼 중국 경제에 누가 실질을 움직이나? 사우디 경제처럼 전 세계 석유 시장처럼 국기원이 움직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중국 경제를 시진핑이 움직이는 거 아닙니다. 네, 착각하지 마세요. 시진핑의 권한이 있는 건 어디까지나 정치적인 부분이다. 이런 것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